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박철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그린뉴딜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자, 그린뉴딜 정책을 통해서 관심 있게 우리가 지켜봐야 될 섹터는 어떤 섹터가 있는지, 그리고 그 섹터 내에는 또 어떤 종목들이 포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전략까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PT 자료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그린뉴딜 정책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뉴스에서 많이 접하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우리가 기존에 한국판 뉴딜 정책을 실시한다는 얘기가 먼저 나왔었죠. 사실 뉴딜 정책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미국에서 1930년대죠. 대공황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사회 간접 자본에 투자를 했던 게 바로 뉴딜 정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나라가 한국판 뉴딜 정책을 통해서 일단 이런 경제 상황을 조금 극복해 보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좀 내비쳤고요. 자, 그런 가운데 그린뉴딜 정책을 이번 뉴딜 정책에 포함하겠다는 내용들을 문재인 대통령이 언급을 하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에 굉장히 또 시장 대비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그린뉴딜 정책이 과연 무엇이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녹색산업 지원을 통해서요, 일자리라든지 시장 창출을 계획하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보면은 녹색 성장과 유사한 개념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환경적으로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산업을 육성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친환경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도 상당한 빈도수로 급등이 좀 나오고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섹터들이 있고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먼저 살펴볼게요. 자, 일단 지금 가장 이 그린뉴딜 정책의 주요 내용을 좀 보면요. 일단은 한국판 뉴딜 정책에 그린뉴딜이 포함됐다는 이야기는 방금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친환경 관련 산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정책적으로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친환경 관련된 산업이 어떤 게 있죠? 자, 들으면 다 아시는 내용들이에요. 2차전지라든지 수소차, 그리고 전기차, 풍력, 태양광, 이런 것들이 보통 우리가 친환경 관련된 산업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주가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뭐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을 보면요, 가장 큰 회사로 보면 뭐 삼성SDI, LG화학, 그리고 뭐 SK이노베이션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핫한 종목이죠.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천보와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후성, 뭐 일진머티리얼즈 상당히 많죠. 자, 그리고 태양광 관련된 기업으로는요, 뭐 가장 좀 오래된 기업 중에는 뭐 OCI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S에너지, 뭐 신성 이엔지, 한화솔루션 같은 회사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풍력 관련된 회사들로는 뭐 씨에스윈드가 가장 좀 유명하죠. 그리고 동국, SNC, 그리고 유니슨, 그리고 삼강, MNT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료전지 관련된 회사로는 뭐 두산 퓨얼셀, 그 다음에 에스퓨얼셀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수소차와 전기차, 이런 친환경 관련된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도 어떻게 보면 그린뉴딜 관련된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수소차는 가장 대표적인 뭐 풍국주정이나 JNK히터, 그리고 일진다이아 같은 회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코스모신소재나 씨아이에스, 그리고 영화테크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번 이 그린 뉴딜 관련된 정책으로 인해서 이에 따른 수혜를 받을 만한 산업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 안에 속해 있는 종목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수혜를 받을 것 같은데 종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종목을 선택하는 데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 상황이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좀 살펴볼게요. 자, 투자 전략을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자, 일단은 지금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의 주가 추이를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단순 테마성으로 수급이 유입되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상당히 수급이 좋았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단순히 이번 이슈로 인해서 수급이 집중되면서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요, 사실 뭐 실적도 좋지 않고요. 그리고 사업 자체가 아직 실적을 한 단계 높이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만한 기업들이 많아요. 그런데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이번 이슈로 인해서 단기로 급등하는 종목이란 거죠. 그래서 이번 테마성으로 단기로 올라가는 종목들은요, 말 그대로 단기 매매 관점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더 빨리 나올 수 있는 부담들이 있다는 거죠. 잠시 후에 어떤 종목인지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특별한 회사의 어떤 실적이라든지 그리고 안정적인 재무 상태가 받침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번 테마로 올라간 종목들은 단기 매매 관점만 유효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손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을 짜놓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어떤 이런 테마성 종목들은 위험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나 섹터에 관심이 필요하느냐. 자, 기본적으로는요, 그린뉴딜 정책이 나오기 이전에 시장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주도 섹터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금 전에 다시 한번 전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뭐 2차전지, 뭐 태양광, 풍력, 연료전지, 수소차, 전기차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중에 사실 이번 정책에 대한 내용이 나오기 전에, 그리고 더 크게 보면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도 이미 시장에서 잘 나가고 있던 것들이 있습니다. 자, 뭐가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당연히 2차전지 섹터입니다. 자, 2차전지 섹터는요, 코로나 이전에도 굉장히 잘 갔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물론 동반 하락을 했지만 가장 빠르게 또 올 초 수준을 회복했던 섹터가 바로 2차전지였습니다. 그리고 뭐 수소차나 전기차도 괜찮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히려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이런 회사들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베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태양광과 풍력은 시장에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못 받았던 섹터였기 때문에 이번 테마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은 좀 있습니다. 자, 급등이 나온 종목은 있지만 만약에 회사가 좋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었다면 그 전부터 올랐어야죠. 이번에 단기 이슈로 바로 실적에 반영이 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역시나 금방 차익 매물이 나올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하는 차원에서 보면은 중장기 베팅하기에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아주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태양광과 풍력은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빠른 매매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일단은 매매를 조금 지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오히려 2차전지나 뭐 수소차, 전기차에 대한 성장성은 상당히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섹터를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정책적으로 지금 수혜를 받을 만한 섹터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린뉴딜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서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요. 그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 우리나라로 치면 뭐 삼성이라든지 현대 같은 기업들이 있죠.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실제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산업에 관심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렇게 보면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어떻게 보면 또 일맥상통합니다, 내용이. 자, 글로벌 기업들, 삼성전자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산업이 과연 태양광이나 풍력일까요? 뭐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저조차도 사실 시장을 맨날 보고 있는 입장에서도 관련되어 있는 뉴스를 본 적이 거의 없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2차전지나 이런 전기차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 나왔죠. 자, 지난주 같은 경우도요, 사실 삼성과 이제 삼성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죠. 그리고 현대차의 정의선 수석 부회장이 만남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공개적인 자리가 아니고 사적인 자리에서 처음으로 만나서 2차전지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그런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차전지 특히나 전고체 관련되어 있는 사업에 대해서 같이 뭐 협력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회의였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서 실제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상당히 잘 갔습니다, 최근에. 자, 이같이 삼성과 지금 현대와 이 우리나라 재계 1, 2위 회사가 만나서, 수장들이 어떻게 보면 만나서 2차전지 관련된 얘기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미래 성장 사업으로 지금 이미 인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은 기업적인 측면에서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사업들에 더 관심을 우리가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어떤 지금 행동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태양광이나 풍력보단 당연히 2차전지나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같은 것들이 낫겠죠. 수소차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수소차는 사실 지금 정책적으로 계속 수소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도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 있는 글로벌 선진국들이나 그리고 지자체들 그리고 기업들도 역시나 수소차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수소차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도 관심이 필요해요. 어떻게 보면 전기차가 조금 더 상용화가 빨랐죠. 그래서 전기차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뒤를 이어서는 결국은 중장기로 봤을 때는 수소차가 시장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좀 먼 미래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순서는 전기차와 수소차를 비교한다라고 한다면 전기차가 첫 번째로 올라가고 수소차가 두 번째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테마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일단은 실제 기관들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정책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요런 뉴딜 정책 중에 그린 뉴딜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 중에는 2차전지나 뭐 수소차나 그리고 전기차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순환매를 고려한 투자를 여러분들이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 지금 뭐 수소차나 전기차나 이런 2차전지나 이런 기업들 상당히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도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종목들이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그 중에 당연히 먼저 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먼저 시세 분출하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언제까지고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항상 주식은 주가는 등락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계속 올라갔던, 가장 먼저 올라갔던 종목이 다시 한번 꺾이기 마련이고요. 그럴 때 나온 차익 매물이 같은 동종업계에 있는 괜찮은 기업들로 자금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순환매라고 하죠. 그래서 이 관련된 섹터들 굉장히 좋으니까요. 그 안에서도 순환매가 일어날 것을 고려해서 어떤 종목들에 대한 종목군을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으시고 계속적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흐름에 따라서 베팅을 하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자, ATS에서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지금 일단은 그린뉴딜 관련주로 조금 분류를 좀 해놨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PT 자료보다는 조금 더 많죠. 하지만 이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차전지는 이렇게 세 종목 대표만 넣어놨지만 실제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많지만요. 일단은 가장 그래도 시장에서 주목받을 만한 기업들을 좀 정리해놨어요. 오늘은 약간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오히려 경기 민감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흐름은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가장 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많죠. 뭐 에코프로비엠, 뭐 씨아이에스도 많이 올라갔었고요. 뭐 아이티엠 반도체는 지금 뭐 신고가 계속 경신하고 있죠. 그리고 뭐 상아프론테크도 잘 갔고, 그리고 뭐 천보 같은 기업은 뭐 워낙 잘 갔습니다. 제 방송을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보를 제가 진짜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경제티비 나가고 있는 거 다 아실 텐데, 자, 지금 4월 첫째 주, 자, 수익내 첫 번째 종목으로 제가 천보를 추천을 드렸었어요. 천보를 추천드린 이후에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내일 방송에도 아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추천드린 이후에요. 지금 오늘 지금 아직 장이 마감을 하지 않았는데 현재가 기준으로는 73%나 수익이 났습니다. 뭐 두 달도 안 된 사이에 73%, 뭐 크게 빠지지도 않고 꾸준하게 오르는 종목, 이 정도라면 진짜 대박이죠, 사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상당히 많습니다. 천보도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부담을 느낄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조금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거 이외에 병행해서 투자할 만한 그린뉴딜 관련 정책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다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또 그린뉴딜 관련된 종목 중에 뭐 태양광 업체 중에는 지금 신성 이엔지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쵸? 신성 이엔지 27% 가까이 지금 오른 상태인데, 자, 태양광 산업에 속해 있어서 그린뉴딜 관련주로 올라간 것도 맞긴 맞습니다. 하지만 신성 이엔지는 사실 클린룸 관련된 사업 쪽에서 상당히 강한 회사거든요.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사실 코로나와 관련된 걸로도 상당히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태양광만으로 그린뉴딜 관련된 것만으로 올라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오히려 테마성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좀 확인이 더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자, 풍력 관련된 유니슨도 좀 올랐지만 풍력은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빠르게 단기적인 급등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타 있는 분들, 매수하신 분들이나 또는 뒤늦게 지금 올라타시는 분들은 꼭 손절가 짧게 짧게 잡으시고요. 언제든지 꺾일 수 있습니다. 산업 자체가 굉장히 뭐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정책적인 수혜를 받고 실제로 실적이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하기까지는 풍력 관련된 종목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지금 말씀드렸던 2차전지, 연료전지, 그리고 수소차, 그리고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은 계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 선택을 하기 힘들 것 같다라고 제가 지금 초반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쉽게 쉽게 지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종목들도 좀 선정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오픈 카톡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쉽게 들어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고 계신 컨텐츠 하단 부분에 보면 내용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내용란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팍팍투맨 무료 카톡방에 들어갈 수 있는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상에 보여드리고 있죠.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요, 바로 저희와 함께 소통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 참여 코드를 누르라는 게 나오면 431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좋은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드려서 최근에도 지금 콜마 비엔에이치와 같은 굉장히 좋은 기업 빠르게 잡아서 여러분들 무료 카톡방에서도 수익을 많이 안겨드렸습니다. 와보시면 아실 거예요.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좋은 종목과 정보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갈만한 종목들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시장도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태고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더 갈만한 시크릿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반기 수익 만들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린뉴딜 관련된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결론은 간단합니다. 일단 그린뉴딜 관련된 정책적인 부분은 상당히 관련주들한테는 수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이게 과연 이 회사에 직접적으로 어떤 실적적인 부분이나 성장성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풍력이나 또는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은 조금 위험할 수가 있고요. 말씀드렸던 2차전지라든지 또는 수소차, 전기차, 연료전지 관련된 기업들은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종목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중에 먼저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찾기가 사실상 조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 카톡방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정보도 알아가시고 궁금한 점들도 해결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그린뉴딜 정책 관련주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스탁의 박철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